안녕하십니까. 저는 영남대학교 YU 회로팀 발표를 맡은 김태환입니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현재 화석연료 사용 증가로 인해 이산화탄소가 증가하고 있는 만큼 지구온난화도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많은 자동차 브랜드에서 전기차 생산을 증가함으로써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고, 그에 따라서 전기차의 시장 규모 확대 및 판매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증가하고 있는 전기차에 따라서 국내 전기차 화재 현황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고, 재산 피해 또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전기자동차의 구동 시스템 구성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자동차의 구동 시스템 구성은 그림과 같이 고전압 배터리 팩, 인버터, 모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고전압 배터리 팩의 경우 전기 에너지를 저장하는 역할을 하고, 인버터는 배터리 팩으로부터 전달받은 DC 전압을 AC 전압으로 변환하여 모터에 전기 에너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최종적으로 모터는 인버터로부터 전달받은 전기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로 변환하는 역할을 합니다. 부가적으로 제어 회로가 담겨져 있는 저전압 배터리 팩의 경우 구동 시스템 활성화 및 비활성화를 제어하는 회로가 담겨져 있어 이를 수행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동차의 전기 에너지 흐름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팩에 저장되어 있는 DC 전압이 인버터에 전달되면 인버터는 전달받은 DC 전압을 AC로 전환한 후 모터에 전기 에너지를 보내어 모터가 회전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배터리 팩과 인버터 사이에 릴레이를 배치하여 만약 셀의 과전압, 과전류, 고온일 때 출력해주는 BMS 출력과 절연 파괴 시 출력되는 절연 감시 장치의 출력, 그리고 급발진 방지 회로의 출력으로부터 배터리와 인버터 사이의 전기적 연결을 릴레이를 제어함으로써 차량이 안전하게 구동될 수 있도록 릴레이를 제어하는 것이 저희 팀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고전압 배터리 팩 내부 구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고전압 배터리 팩의 큰 주요 4가지 사항은 여기 보이시는 BMS, PCB로 제작된 제어회로, 절연 감시 장치, 고전압 릴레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BMS는 셀의 전류, 전압, 온도 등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여 최적의 조건으로 배터리 팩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제어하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로 저희가 직접 제작한 PCB로 제작된 제어 회로의 경우 고전압 표시 장치, 사전 충전 등 차량을 안전하게 구동시키기 위해 필요한 제어 회로입니다. 세 번째로 절연 감시 장치입니다. 고전압과 저전압 사이의 절연 저항을 측정하여 절연 여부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고전압 릴레이의 경우 릴레이를 통해 배터리의 전기 에너지가 인버터로 이동하는 통로가 됩니다. 다음은 저희가 직접 제작한 차단 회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단 회로는 셀이 과전압, 과전류, 고온일 때, 고전압과 저전압 사이의 절연이 파괴되었을 때, 그리고 급발진 상황일 때 BMS, 절연 감시 장치, 급발진 방지 회로로부터 받은 출력을 차단 회로가 처리하여 차단 회로가 릴레이를 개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릴레이가 개방되어 인버터에 들어가는 고전압이 차단되어 차량의 구동 시스템 비활성화를 시키는 역할을 수행하고, 만약 모두 정상의 상태로 전환될 경우 차단 회로가 릴레이를 닫아 차량의 구동 시스템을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다음은 급발진 방지 회로입니다. 차량 급발진 상황에서 구동 시스템을 정지시키기 위해 필요한 회로이며, 급발진 방지 회로는 브레이크 압력 센서의 신호, 전류 센서의 신호를 입력받아 만약 운전자가 브레이크 페달과 가속 페달을 동시에 밟는 경우 구동 시스템 차단을 시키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다음으로 고전압 표시 장치입니다. 고전압 표시 장치는 차량 외부에 고전압이 존재하는 경우 적색을 표시해주고 차량 외부에 저전압이 존재하는 경우 녹색을 표시해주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다음은 사전 충전 방전 회로입니다. 사전 충전 회로는 배터리 팩의 전압이 그대로 인버터에 인가되는 경우 도립 전류로 인해 배터리 팩과 인버터가 손상을 입을 수 있으므로 그를 방지하기 위해 사전에 사전 충전 저항을 거쳐 낮은 전류로 인버터를 충전시켜주기 위한 회로입니다. 방전 회로는 배터리와 인버터 사이의 연결이 끊어졌을 때 인버터 내부의 전압을 완전히 방전시키기 위해 필요한 회로입니다. 사전 충전 및 방전에 필요한 저항의 필수 값들은 저희가 MATLAB을 통해서 사전에 계산하여 그에 걸맞는 저항을 사용하여 내구성을 확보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운전 준비 상태 회로입니다. 차량의 인버터가 정상 작동 중이고 브레이크 시스템에 문제가 없을 시 차량 구동이 활성화되도록 제어하는 회로입니다. 인버터가 사전 충전에 실패하였거나 브레이크 압력값에 오류가 있을 경우 차량이 구동이 비활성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YU 회로팀의 작품에 대한 설명이 끝났습니다. 다음으로는 실제 저희가 제작한 회로가 차량에 탑재되었을 때 어떻게 작동하는지 시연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